현승아 이번에는 우리 밤라인 느낌. 오케이. 축하의 의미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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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야겠다. 이렇게 세로로.
봐요.
너가 오디오 좀 얘기해봐요.
지금 시각은?
시계 시계 시계.
아, 시계 못 봅니다.
몇 시인가요? 56분이지? 아 55분. 56분이죠.
네, 6분입니다. 어떡해. 얼른 나와. 애들 그거 들고 있는 거 아니에요?
아 설마 진짜.
응원봉?
투표.
그래서 한 명은 이거 덤벨 들고 있고
걔 100번 노아 사레레 하고 있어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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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어. 그 원신.
아니 근데 전에 찍은 걸 다 이러고 있어.
어, 빨리 알콜 도핑해야 돼요.
알코올 마시면은 애들 얼굴이 잘 안 보이잖아요.
아니에요.
맨정신으로 봐야지.
맞아.
아 치기가 아닙니다.
취기 취기로 보면 안 된다고요. 노라인이네. 아! 졸, 졸.
이거 문 닫아야 되는 거 아니야?
아니 이제 안 지를 거야.
아 동복 나 진짜 미쳐. 그래 다 들켰다.
아 귀여워.
등장을 또 초밥 맛있게 드셨나요? 노아 형이 또 굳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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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 굳이가 아니고
아 귀여워. 미쳤다.
뭐야 이거?
이제 놀랍지도 않아. 원래 이렇게 찍히고 있는지 아닌지 모르게 이렇게 막 찍는 거예요?
응원봉이 굉장히 좋은지 투표를 해주시면 어, 너무 예뻐요 다.
어?
어, 저,
어 근데 시즈 나 시그 나올 줄 알았다.
아, 지금 나온다.
가자.
아 백개 특집 와 백개 특집 쏠쏠하네.
어.
응원봉에 시그에 백개 특집에
관계밥 이제 먹고 살아야 돼.
진짜.
운다를 진행해 보겠습니다.
어.
난 근데 관계밖에 없어. 그냥 간밥만 낼 수도 있어. 대안도 못 터뜨려.
어.
또, 또 예준이만 진짜 정석으로 입었어.
그니까.
네, 주먹이 운다를 진행하면 이제
와. 아, 대박이다. 와. 와. 아, 부러워. 와.
오 보컬. 야.
아, 톤이 목소리가 진짜 좋아. 아, 많이 늘었어요.
어.
와.
감사합니다.
와. 아, 드럼.
어 드럼 왜 야, 드럼 왜 왜 왜
또 해.
녹화 안 눌렀어.
아무것도?
열심히 이거 했는데 동영상 안 눌러.
당신 내가 봤을 때 카메라 잡으면 안 돼. 캠핑 다녀. 큰일 나겠네.
아니 이거 진짜 미쳤다. 그냥 그냥 찍힌 건데. 그쵸. 그냥 그 학교 선배 약간 몰래 찍었는데 들킨 느낌이에요.
진짜네? 좀 보내 빨리 보내봐요.
기억 조작.
그리고 그거 알죠? 아 나는 학생회장 오빠 찍었는데 옆에 있는 다른 오빠가 쳐다봤어.
진짜 변태 같아요.
아.
방송에서 가장 좋았던 거 하나 꼽아봐요.
오늘 방송에서 아, 하나만요?
아 너무 어려운데?
하나만?
세 개, 세 개. 나 하민이.
하민이 뭐야?
어쩌라고. <laughs> 오늘의 오늘의 넘버원 하민이 어쩌라고.
그, 그 노아 그 짜라죠. 아! 이러면서 아!
아 실버.
아!
아 어쩌라고는 진짜. 저는 그러면 그 어쩌라고 받고 예뻤어.
아.
아 예뻤어 맞네.
잠만, 난 누가 머리 때렸는데?
넌 아닌데?
내가 내가 때렸어요.
이거 이거 아니야?
사랑은 자해다.
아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됐나 봐.
아 예뻤어.
그 애들 머리 찰랑찰랑 거리고 화음 넣고 내가 그, 그때 진짜 그 듣는 내내 소름이 돋았어.
폭죽 폭죽. 아니 그 화면이 하늘로 전환되는 갑자기 소름 끼쳐 그, 그 폭죽 터지는 화음 나오잖아.
어. 아, 갑자기 그 약하즈 같이 화음 딱 넣고 이제 하민이가 고음 딱 하고 옆에서 예준이가 화음 딱 넣고
마청주 아 미쳤지.
사망.
사망.
사망했습니다. 아, 아 우리 애들 성공해야 돼.
아 진짜.
어쩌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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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쩌라
아니 이거 상상해. 여러분 빨리. 상상해.
아 살려주세요. 오메 오빠 나 죽어.
35kg 들어야 돼 35kg.
35kg는 이거 왜 이렇게 해야 된다고.
나 죽어.
35kg.
아니 이것도 지금 팔 아파요. 겨드랑이 땡겨 지금.
빨리. 이거 하면서 우리 응원법도 해야 돼. 열심히 흔들어. 너 유죄. 너 700. 800 사랑해. 아, 사랑해 예준아. 항상 너 생각만 해.
저 좀 조용히 해주세요.
어. 어. 사망. 아, 저 진짜 미칠 것 같아요. 가슴이 너무 아파요. 가슴이 너무 아파요.
어 옛날 예뻤어.
짜양.
좋아요.